주차비는 3시간에 4,000원 정도. 뭐 환율로 하면 정확히 4,000원은 아니고, 주차를 하고 나면은 저 바가 올라와서 차를 긁게 만들어놨어. <laughs> 그냥 밑에 보면은 긁혀 있는 거 되게 많아. <laughs> 근데 이제 결제하니까 저기 내려갔네.
그러네. 아, 나 저기.
<laughs> 아, 조수석 탈라 그러고 언제 붙여서. 타시죠. 히타라는 일본의 작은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에 장어덮밥을 먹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장어덮밥 맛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장어덮밥집을 왔는데 웨이팅이 30분은 <laughs> 내 생각. 그래서 잠시 한 15분 정도만 동네 구경 좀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자.
저기를 가보자. 양조장.
양조장 근처에 있어?
양조장이,
오, 냄새가.
근데 냄새가 오졌어.
야, 여기서 만들고 있다, 장어. 오, 굽고 있다, 굽고 있어. 여기가 술 공장?
이거는 막걸리 같이 생겼다.
오, 이거 그건가?
뭐?
그 씹다 버린 너의 이름은 해서.
마늘 술고래 같이 여기서 사진 찍어줘.
응.
메이킹 소주, 메이킹 소주.
아, 청주. 쌀을 깨끗하게 씻어서 쌀을 찐대. 한번 시음 한번 해보자, 우리. 오, 맛있겠다.
뿌연데?
응?
이건 뿌연데?
그러네. 오, 뿌연?
그냥 막걸리 냄새랑 똑같은데? 오, 달달한 막걸리?
맛있어?
알코올 되게 진해. 근데 달아. 어떡하지? 조그만 거 사볼까? 우리? 아니면 저 맑은 것도 먹어볼까?
그냥 뭔가 이렇게 좀 청주, 저는 뭐, 자, 이거는 맑은 거.
이거는 사케. 단맛이 없어, 이거는. 안주도 하나 집어볼까? 강아지 간식처럼 생겼어.
술안주.
참치, 도미, 와사비, 도미. 장어 먹어볼래?
그래? 술 두 개랑 안주 하나. 장어 안주라는데 궁금하네.
장어 쥐포 같은 거.
장어 쥐포?
지금 30분? 안 됐지?
지금 한 30분 정도? 여기에 왕 나막신이 있어.
일반 신발 가게랑은 다르게 나무 냄새가 나.
여기가 이쁜데? 가운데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어떻게 싣고 다니라는 거야? 굽이 가운데 있다니까? 발바닥 굽이?
아, 저렇게? 그러네. 떠있네. 이렇게 떠있는 거네. 그지? 실같이. 아, Hi. 네, 좀 아니야.
그냥 대짜로 한번 먹어봐.
난 그냥으로 먹을래.
왜?
왜냐면 이따 또 가서 또 사 먹을 거니까. 난 이제 여행을 하면서 알았어.
일단 뭘 사 먹는 거야? 응. 많이 먹으면 안 돼, 한 번에?
안 돼. 차라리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는 게 낫지.
응.
한 번에 그걸로 배를 채우면 아깝더라고. 장어덮밥이 3,500원, 3,500원, 그럼 7,000원에다가 콜라 7,340원. 우리 얼마나 기다렸지?
한 1시간? 좀 안 되게 한 50분?
1시간. 드디어 나온 장어덮밥. 오. 이 안에는 국이.
진짜 맛있지?
불향이 잘 입혀졌다. 장어 퀄리티가 다르네.
응.
장어가 너무 부드럽다.
응.
그리고 단짠의 조합.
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마지막을 나는 차로 끝내겠어.
응. 진심 너무 맛있다.
와, 행복한 맛이다. 괜찮아? <laughs> 너무 맛있어 들이켜버렸어?
응.
눈물도 그렁그렁한 것 같은데? 텅텅 비었어, 텅텅.
천천히 올수.
<laughs> 7,340원. 그러면 한 65,000원 정도 되네.
응.
그러면은 진짜 나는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이면 진짜 싼 건데? 한국에서 먹어도 이 정도 나오는데.
아, 이 냄새 귀 막아보세요.
<laughs> 여기 장어덮밥집 옆에서 주차한 거는 600원 나왔고. 그러면은 이동. 드디어 벳푸 숙소 도착. 아, 오케이, 오케이. 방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 바닥이 다 이런 재질이다. 특이하다, 그지? 이런 데는 또 처음 봐. 근데 우리 신기하게 항상 끝방이다.
응.
또 그거 썼어? 조용한 방 주세요.
아니, 안 썼어.
아, 그래? 우와, 깔끔하네. 오, 13만원짜리.
13만 원짜리 방입니다.
13만원?
어.
13만원?
13만 원.
우리 어제 갔던 데가 13만원인데?
응.
여기도 13만원?
어.
<laughs> 어제 갔던 데도 13만원이고 오늘 갔던 데 13만원이고. 오, 화장실 깔끔.
샤워하는 데가 따로 있고 샤워하는 데 의자가 있네. 앉아서. 오, 건식 화장실. 비상용 물 뭐 이런 게 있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와, 너무 좋다.
그러게 깔끔하네.
응.
쾌적하네.
응.
아까 앞에 바다가 보였는데 여기는 보이려나?
인테리어도 예쁘고 바다 view고.
우와.
오, 기차 들어온다. 기차. 호그와트 간다.
어디 어디?
저기 빨간색 기차 들어오잖아.
오, 어제 기차 들어온다.
이번 열차는 호그와트 행입니다.
우리 어제가 바로 호그와트. 13만원, 13만원. 이제 목욕하러 갑시다. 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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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아. <laughs> 우리는 야키도리 집에 왔고, 이제 이거는 토마토 사워, 이거는 생맥주 이렇게 시켰고, 오, 토마토 사워는 토마토 주스에다가 탄산수 넣고 맞는 것 같은데?
응.
이것도 알코올이 있나 근데? 먹어보자. 먹어보자.
맛있을 것 같아.
짠. 아니, 먹어보자. 이거 먹을까?
내가 하나 뜯어먹고 줄게.
그래, 이거 반반씩 한번. 아이고. <laughs> 괜찮아, 안 죽어. 3초 만에 주우면 돼. 나줘 그거. 한국에 있는 닭꼬치 마냥.
거짓말하지만 한국에 이런 맛 없어.
소스는 간장 베이스야. 두 번째 소금구이 꼬치. 빙어구이다, 빙어구이. 잘 먹었다. 또 싹싹 먹고,
10만 얼마 나왔으려나? 4만 얼마 나왔으려나?
맛있게 꼬치구이를 먹고 나왔습니다. 우리 얼마 나왔지? 5,522원까지 나왔고, 일본에 잘 있으라고 있는지 우리가 계산했던 것보다 조금 더 나왔네.
응.
이제 다시 호텔로 가서 우리는 이 앞에?
바로 저기 우리 집이네. 응.
그러네. 그래서 다시 또 온천을, 여기는 무한 온천이 가능하기 때문에 밤새 새벽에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싫어.
새벽에도 할 수 있는.
아, 근데 그 소고기 그게 뭐였지?
근데 꽃등심인 것 같아.
응. 그치?
왜냐면은 익숙한 고기야. 근데 거기에 숯불향이 입히니까 더 맛있어.
나는 꽃등심 안 익숙한데?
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한 번은 먹어본 맛, 새로운 맛은 아니라 이거지.
아닌데? 안 먹어봤어.
아무튼 진짜
아무튼 엄청 마블링 오지게 잘 돼 있는 고기.
딱 씹으니까 그 근육, 딱,
육즙이랑 그 기름이 딱 터지는.
맞아. 딱 약간 그 여기 벳푸역 바로 앞에 있는 이 숙소는 진짜 대추천이다, 대추천. 비싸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초반이어가지고 좀 싸게 해서 좀 손님을 좀 끌어 모았다가 이제 나중에 또 수요가 많아지면은 어쩔 수 없이 또 비싸게 되지 않을까?
음. 음.
지옥 온천. 갑자기 떨어졌어. <laughs> 마지막 잎새 마냥.